자, 오늘은 참치집에 회식을 왔습니다. 음, 메뉴가 많네요.
음, 태용이 오랜만이다.
아, 아, 오랜만이네요. 아, 저 백호 형 잘 지냈어요?
아니, 나 오늘 기분 안 좋아.
아, 왜, 왜, 왜?
오늘 떨어졌어. 어, 아, 이직하기 되게 어렵네.
너무 가슴 아픈 얘기긴 한데, 아, 물이 왔다.
음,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아, 아, 요새 이직 시장이 얼어붙어가지고.
음,
수요일에 또 있잖아요.
아,
거기 잘 되면 되지.
그래. 원래 거기가 목표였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빼시죠. 강백호 부장님은 그 원래부터 파운드리 출신이잖아요.
음, 어, 그렇지.
반도체를 선택한 이유.
음, 난 원래 무선사를 썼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반도체로 발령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한 거야.
음, 음, 음? 음, 몇 년도였어요?
이걸, 이걸 십 년, 십 년 사월?
이천십 년 사월?
음, 음.
아, 하여튼 반도체가 그때 별로 안 유명했을 때 같은데요.
아니지.
아니에요?
삼성 반도체 계속 유명했지.
음,
엘시디는 아우지라는 말 들었고, 근데 반도체는 이제 그때 리먼 때 사람을 안 뽑다가 갑자기 리먼이 거의 끝날 때쯤에 갑자기 디에스 부문을 엄청 많이 뽑았지.
예, 음, 음,
그래서 나한테 선택지는 메모리 사업부하고 엘에스아이 사업부가 있었어.
음. 아, 파운드리 아니었어요?
원래 파운드리는 팀으로 되게 엘에스아이 비메모리 사업부랑 메모리 사업부밖에 없었지.
시작. 어, 음.
음.
근데,
아는 형이 비메모리 써가지고
음,
메모리 가면 뭐 라이, 상두대 뛴다 그래가지고.
음. 아니, 근데 부장님 진짜 그 옛날에 그 문화를 경험했고, 제가 근데 저는 이천십육 년에 했는데, 저도 근데 지금하고 비교하면 진짜, 어, 보수적이었다 생각이 든, 그러니까 그때 취업했을 때도 딴 회사에 비해 제가 간 거기는 좀 보수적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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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다음 한 해 한 해 갈수록 그 막 확확 바뀌기 시작하더니 그 흔히 말하는 막 엠지 세대 말이 이제 갑자기 뭐 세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뭐, 아, 요새 애들 뭐, 뭐 이기적이고 뭐 요새 애들 뭐 어렸을 때부터 뭐 과외를 받아와서 이제 자기가 뭐 스스로 한다기보다 뭔가 선생님처럼 뭐 붙어서 이래야 되고 뭐 그런 프레임이 씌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음. 근데 나 그거 동의해.
그럼 아니 그러니까 그 그거 동의한다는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 폭이 갑자기 이게 다 퍼져가지고 이제 어?
나 많이 동의해. 음, 어, 어,
나는 근데 그렇게 다닌 적이 없는데 이제 다 같이 이제 싸잡아지는 거예요.
음,
아니 근데 뭐 가면 갈수록 이게 뭐 군대도 그렇고 뭐 당나라 군대 된다, 뭐 다 빠졌다 하는데 어느 정도 동의하는 바도 있지만 이제 전 좀 억울했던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음. 어떤 게 억울해?
나는 그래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저 그 <laughs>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다른 데 가면 티가 나지. 그래 안 했으면.
그 첫 회사에서 이제 저도 이제 그 꼰대 소리를 들었는데 꼰대한테 배워서 저는 젊은 꼰대가 됐어요.
어, 음,
이제 뭐 들어온 지 한 이제 뭐 이, 삼 년 됐는데 막 이제 애들 막 아씨 이러면 안 된다고 막 하는데 예, 계속 거의 매년 채용은 했는데 이제 제 직속은 아니었어요.
음. 후배가 있었어? 음, 음, 음,
근데 뭐 옆 팀이든 그 같은 그룹 안에 있으니까 애들 데리고 뭐, 이- 뭐 이러면 안 되고 저러면 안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위에서 겁나 막 좋아하는 거예요.
음,
막, 어, 쟤 막 애들 관리한다고.
음, 음,
뭐 근데 밑에 애들은 뭐 이제 막, 아, 쟤 젊은 꼰대라고 막 이상한 소문이 나서 아, 이래 하는 게 맞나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했어요.
음, 음.